アズールレーン。
벽람항로 2018년 9월 6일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한국 서버는 한국 서버 업데이트, 일섭은 일섭 업데이트, 중국 서버는 중국 서버 업데이트. 한국 서버 같은 경우만 11장이 새로 나오기 때문에 조금 다르고, 중섭이랑 일섭은 거의 같을 거예요. 물론 좀 다르긴 한데. 메인 화면도 바뀌었네요. 앞에 도이칠란드 이번에 새로 스킨 나오죠? 도이칠란드 있고, 뒤에 티르피츠랑 어드미럴 히포도 보이고. 근데 이색 테마가 왜 지금? 왜 이제서 아무튼 한번 보도록 하죠. 우편함에 점검 보상이 와 있습니다. 3000 골드와 1000 기름, 그리고 200보석. 200보석은 어플리케이션 갱신이 있을 때마다 줘요. 이번에 신기능 탑재 준비를 위해서 어플리케이션 갱신이 있었습니다. 아마 신기능은 다음 업데이트에 추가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하죠. 점검 안내 9월 6일 14시부터 18시 예정. 근데 좀 일찍 끝났어요. 한 5시 반쯤, 17시 반쯤. 조금 일찍 끝났습니다. 항상 아즈르레인을 플레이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2018년 9월 6일 목요일 14시부터 업데이트를 위한 점검을 실시하였습니다. 실시 시간은 2018년 9월 6일 목요일 14시부터 9월 6일 목요일 18시까지고요. 대응 내용은 어플리케이션 갱신이 있습니다. 필수죠. 안 하면은 게임을 못해요. 안드로이드 iOS 어플리케이션 갱신, 기존의 버그 수정이나 신기능 탑재 준비, 퍼포먼스 향상을 위해서 어플리케이션 업데이트를 실시하였습니다. 스토어에서 어플리케이션 갱신을 부탁드립니다. 갱신 내용, 버그 수정, Live ED, 퍼포먼스 상향, 특정 환경에서 취약점 대책, 1주년 관련 기능 <clears throat> 추가 준비. 근데 1주년 관련 기능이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떡밥 공개된 건 오피서 유닛이 공개되긴 했죠. 뭐 추가적으로 도움을 주니 많이 하면서 그런 말이 나오긴 했는데, 근데 이게 1주년 신기능이면은 아마 일본 서버만 나오지 않을 거야. 그 중국 서버 1주년 때 추가된 신기능이 제가 알기로는 잠수함이거든요. 그때쯤 아마 추가됐을 거야. 잠수함 얼마 안 지나서 일본 서버에도 나오고 했기 때문에 저 1주년 추가 기능이면 오피서 유닛이나 아니면 뭐 다른 거든 일본 서버만 나올 건 아닐 거예요. 그래서 사실 1주년 추가 기능보다는 1주년 이벤트가 기대되긴 하는데 이 게임에는 기대를 하면 안 돼.
기타 문제점 대응 등. 어플리케이션 갱신 시 약 500에서 800MB의 데이터 다운로드가 필요합니다. 아이디와 인계코드, 현재 플레이 중인 서버 이름, 게임의 로그인 화면의 디폴트 표시를 미리 기록해주세요. 인계코드 발행 및 발행 방법에 대해서는 공식 트위터, 공식 사이트 안내를 참조해 주십시오. install 완료된 어플리케이션을 삭제하지 말아주세요. 자, 그리고 미니 콜라보 이벤트가 개최됩니다. 기간 한정 이벤트 아틀레 아키하바라 콜라보 이벤트 개최. 일본 서버는 아틀레 콜라보, 중국 서버는 로손 콜라보입니다. 그래서 일본 서버는 후부키 스킨 나오고요. 중국 서버는 로손 스킨, 로드니 스킨이 나오는데 저는 후부키보다는 로드니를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일본 서버에 추가되는 후부키, 이게 똑같은 방식으로 다른 테마를 가지고 추가되는 중국 서버의 로드니. 나는 로드니가 더 마음에 드는데 아무튼 요런 거 합니다. 개최 기간은 9월 6일 목부터 9월 30일 23시 59분까지. 기간한정 임무 이벤트 기간 중 누계 자금 소모 수가 일정치 도달을 클리어해서 후부키의 한정 코스튬 간판녀 부키를 get. 여담이지만 깡코레 애니메이션에서 후부키의 별명 중 하나가 부키입니다. 뭐 요 정도로는 후부키 애칭으로 쓸 수 있는 거니까 굳이 따라한 거 아닐 거야. 벽람항로가 뭐 아즈루레인이 쇼카쿠 대사도 그 게임 거 따라했고, 그 다음에 쇼카쿠랑 즈이카쿠 테마색도 따라했고, 비스마르크는 똑같고, 뭐 기타 등등 따라한 게 많지만 이것까지 따라하진 않았을 거예요. 기간 한정 임무를 클리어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한정 임무는 9월 6일부터 10일까지 순차적으로 개방이 됩니다. 하루에 한 개씩이죠. 이전 임무를 클리어하면 다음 임무가 출현합니다. 임무를 개시하기 위해서는 이벤트 배너에서 기간 한정을 확인해 주세요. 여기 간판녀 부키 아트레구나. 아트레, 아틀레가 아니라 아트레. 근데 어쨌든 영어도 아닌 것 같은데. 간판녀 부키 누계 자금 소모, 골드 소모를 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별한 보상은 좀 밑에 가야 했을 것 같은데, 오, 보조장비 꼴랑 5개, 1강, 6강에서 7강 올리지도 못합니다.
얘 근데 일본 서버가 중국 서버보다 강화판이 1.5배 들거든? 그럼 보상도 1.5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요즘 들어 많이 부족해서. 네, 멘탈 유닛, 그리고 빨간 책 꼴랑 1개, 5만 골드를 소모를 하면은 간판녀 부키를 받을 수 있는 거죠. 5만 골드는 금방 쓰니까, 일주일이면 쓰니까 하루만 해도 쓸 수 있고. 임무 리스트 1에서 7, 자금 소모 4천으로 개방, 8에서 10, 8천 개방, 이렇게 쭉쭉쭉 가서 20개네. 그래서 5만 골드를 하면은 간판녀 부키를 입수할 수 있습니다. 중국 서버는 로손 노든이 줄 거야. 부럽다. 야, 부럽다. 중국 서버 완전 부럽다. 중서비 본서버 아니냐? 어? 그 다음에 콜라보 로그인 보너스가 또 있어요. 콜라보 로그인 캠페인. 개최 기간은 마찬가지로 9월 6일부터 9월 30일 23시 59분까지. 캠페인 기간 중에 로그인 보상으로 콜라보 한정 가구를 get할 수 있어요. 닭 시리즈래. 닭 시리즈. 닭 시리즈. 그러고 보니 부키도 저거 닭이구나. 부키 코스튬도. 저 부키 얼굴도 닭이야. 그래서 1일차부터 7일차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중국 서버는 당연히 로손 가구를 줍니다. 가구는 근데 내가 볼 땐 양쪽 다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양쪽 다 이제 각각 서버 한정이니까 난 다 갖고 싶은데 그 점이 좀 불만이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1일차 전함 닭, 2일차에는 설계도, 3일차에는 메이드 닭, 그리고 5일차에는 닭하우스, 7일차에 닭 전차. 이게 움직이는 겁니다. 예전에 트위터에 공개됐고 지난 영상에도 움직이는 모션이 있었죠. 이걸 로그인 하면은 보상으로 저런 걸 줍니다. 중국 서버는 로손 가구였는데 제가 지금 그 자료가 없어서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로손 가구는 맞아요. 내용은 똑같고 보상만 다르다. 자, 넘어가서 기능 갱신, 대형함 건조 상시 추가, 슈퍼레어 중순양함 도이칠란트. 못 먹은 사람 있냐? 이색대 픽업을 했는데 가 나옵니다. 굳이 먹으려고 돌릴 필요는 없지만 이게 나오는 이유는 오늘 도이칠란트 스킨이 추가됐기 때문이죠. 라이브 ED 있고 할인까지 하고. 비싸다야. 이게 라이브 ED가 있다고? 이게 라이브 ED가 있어?
이 라이브 ED 어떻게 움직일까? 별로 사고 싶지는 않네요. 도이칠란트는 안 쓰기 때문에. 옆에 베스탈입니다. 이게 베스탈이라고? 이게 어딜 봐서 베스탈이지? 내가 봤을 땐 베스탈 아닌데. 내가 아는 베스탈은 공작함. 아, 공작함 없지. 기타함이지. 아니네. 기타에 왜 모니터함밖에 안 나와? 아, 공작함이 따로 있구나. 내가 아는 베스탈은 이렇게 생겼는데
そういえば指揮官、ちゃんと健康状況を気にしてます？
다르죠?
私に一に？まったく。
다르죠?
私は構いませんけど、体は大切にするものですよ。
입금의 차이야. 아무리 봐도 입금의 차이야. 근데 베스탈이 아카시랑 비교해서 좀 애매한 건 맞거든요. 근데 뭐 사용법에 따라서는 쓸 수도 있는데 얘는 단일 힐이니까 저는 쓰질 않기 때문에 괜찮긴 한데 조금 그러네요. 아, 그리고 표정 변화도 있네. 표정 변화. 표정 변화는 좋지. 요즘 나오는 스킨들은 다 표정 변화가 있더라고. 그건 좋지. 상점에 코스튬 추가. 코스튬 추가. 코스튬이 아니라 스킨이라고 할까? 스킨 추가. 도이칠란트 서비스 타임 라이브 ED 있고요. 베스탈 맑고 상쾌한 헤스티아 12일 23시 59분까지 할인 판매. 할인 종료 후 통상 판매합니다. 둘 다 안 쓰는 애들이라. 근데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안 쓰는 애들이라. <clears throat> 조금 미묘하죠. 네, 다음 캐릭터 스토리가 추가됩니다. 누구긴 누구겠어요? 도이칠란트죠. 이하의 캐릭터 스토리가 추가됩니다. 도이칠란트, 흐리무 가면. 이거 한국서가 번역을 뭐라고 해놨는지 모르겠네. 흐린 가면, 구름 낀 가면, 구름 낀 가면이라고 할까 나는? 구름 낀 가면. 대상 함선을 비상으로 설정하고 메인화면에서 탭을 하면은 캐릭터 스토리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수정, 도감, 대사 열람, UI 변경. 에? 대사 UI가 변경됐다고? 도감에서 대사 열람 UI.
プリンプリンプリン、私最強。
여기 보면 추가가 있고 통상이 있거든요. 근데 이건 지금 다 통상인데, 그러면 추가가 됐을 법한 거는 스킨들이거든.
어? 추가는 뭐지? 아, 여기는
うん。そこそこ。
아, 이게 바뀌었네. 이게 기존에는 이 스킨 대사들은요, 추가 대사만 여기서 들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변경되지 않는
状態良好。
이 라피 스킬 대사 같은 경우는 이 모습에선 못 듣고 여기서만 들을 수 있었거든요.
行 こ。
왜냐면 저건 기본 대사니까.
状態良好。行こ。
근데 스킨 상태에서도 들을 수 있게, 왜? 그 스킨 상태에서 기본 대사가 나오니까. 그래서 표기를 그렇게 해준 거죠. 앞에 노란색 마크가 붙어있는 거는 이 스킨의 추가 대사다.
目 標殲滅完了。
앞에 노란색 마크가 아니라 회색 마크가 있는 건 이 캐릭터의 기본 대사다.
状態良好。行こ。
이렇게 표시를 해준 것 같네요. 뭐 큰 의미 있는 건 아니지만 UI가 좋게 바뀌었죠?
どこ見てるの？こっちだよ。サラトガちゃんに清き一票をお願いします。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요게 바뀌었네요.
ありがとう。
민나 아리가또. 그 다음 기숙사 호감도 상승 연출을 미세 조정. 기숙사 호감도 상승 연출 미세 조정. 이건 지금 하트 뜬 게 있나? 아, 없어. 하트 뜬 게 없어서 확인할 수 없겠네요. 근데 뭔가 바뀌었대요. 뭐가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바뀌었대. 일부 UI 텍스트 세세한 버그 수정. 계속되는 이벤트 미카사 선배의 미니 박물관 9월 13일까지네. 일주일 남았다. 이거 해야겠다. 군신의 기한 복가 할 필요가 없어. 물론 제트기 얻었습니다. 깨가지고 제트기 2개예요. 제트킥 2개입니다. <laughs> 그 다음 만두 대작전 복각, 요건 9월 말까지니까 아직 멀었고. 자, 아무튼 요렇게 해서 오늘 업데이트는 끝이 났습니다. 뭐 이 미니 이벤트, 아트렉 콜라보 미니 이벤트가 있는데 큰 의미는 없어요. 1주년 업데이트를 일주일 남겨두고 이렇게 자그마한 업데이트를 했다라는 거는 1주년에 정말 어마어마무시한 걸 하겠다는 거지. 그게 뭐가 됐든. 이미 떡밥 한국 서버고 떡밥 다 풀린 오피서 유닛 이런 건 당연히 하고, 그 다음에 다이아 보석 2배도 초기화 한다고 말했으니까 그것도 하고, 그리고 아브로라도 1주년 이벤트로 재탄생의 새벽으로 이벤트로 푼다고 이것도 공식으로 공개를 했어요. 그것도 하고, 요런 거 제외하고 더 어마어마한 이벤트를 하겠다는 거겠죠? 이 게임이 과연? 이 게임이 과연? 그 다음에 중국 서버 1주년 이벤트를 보면은 그때 한정 스킨들을 다시 한번 재판을 했었는데 뭐 그런 것도 하겠다는 거겠죠? 이 게임이 과연?
또 얼마나 어마어마한 걸 할지 모르겠지만 좀 지켜봅시다. 아무튼 9월 6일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